자, 친구. 자, 어서오세요.
주시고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, 다치지 않도록 하고 너무 과도하게 마시는 건 지양하고 내려오면 또 시간이 많이 있고 마실 것, 먹을 것 많이 있으니까 좀 위에서 너무 기분 많이 풀지 말고. 오케이.
제가 사무국장 정인이라고 합니다. 이제 알았다. 또 식사를 중간에 매점 지금 한 1시간 반이나 올라가면 있거든. 그 매점이 있거든. 그 앞에서 전체 하고 내려오실 분 내려.
자, 사람 만들어주세요.
나 카페 시키지 마.
사람 만들어주세요. 사람들. 자, 사람 만들어주세요. 자, 사람 만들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 저기 이제 뭐 추억이 남겠다.
일 분 전! 공유주 출발 일 분 전!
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도시락 사가면은 도시락 흔들기.
정부라!
<laughs> 도시락 흔들기. 많이 흔드네.
자, 다 같이, 자, 다 같이 술, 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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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 채워라. 잔 채웠나? 어? 자, 잔 채웠나? 야, 우리 뭐 이렇게 좋은 날, 이렇게 많은 음식 가지고 우리 진짜, 어, 즐거운 시간 함께 할 수 있어 너무 기쁘고 고맙습니다. 우리 모두 백 살까지 이렇게 살자. 자, 가자!
백 살까지.
아니 그러니까 자, 여기 나눠서
한마디씩 해라. 아, 우리 이제 고조에 맞다. 백세까지 두 발로 산에 가자. 야, 너무 좋다, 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야, 내년에 다 보자, 다 보자, 내년에 다 보자.
그래.
그대 화이팅! 그대 화이팅!
네.
야, 한마디씩 해라, 동영상이다. 야, 가능하면 한마디씩 해라. 동영상, 동영상.
자, 우리 재수 씨도 한마디 하세요.
오십 년 되면 이상하는 못 먹습니다. 아, 교동아 엿본다.
내년에 또 봅시다.
교동아, 한마디.
담배는 못 거다.
한마디. <laughs> 자, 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출석부.
여기, 여기, 여기 들어와야 된다.
네, 출석부. 한마디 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사랑해요.
또 엑스까지 같이 감사를 드리고, 저도 뭐 이게 나름대로 또 출장 스케줄 또 막 조정해가지고 비행기 스케줄도 조정을 해서 내일 저 아부다비로 뭐 출장을 갑니다만 또, 또 오늘 정말 잘 왔다 생각하고, 그리고 어, 그리고 그리고 더더욱 감사하는 거는 우리 아까 그 봤죠? 우리 버스가 좀 있는 우리 사무국장님, 어? 우리 정말로 정말로 우리 사무국장님.
말로 이야기는 하지 말고
예. 그리고 그리고 또 또 또 또 내년에 우리 회장님 하실 우리 김경호 뭐 내년 회장님 또 있는데,
다 찍으란다.
영어 아주 힘세.
영태는 총동문회 회장님이고, 아, 예. 그래서, 그래서, 그, 이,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거 보는 이거 디자인, 요 프린터, 이것들 다 김경호 우리 차기 회장님이 다 준비하신 거예요.
그래서 그, 그,
마음에 드십니까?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예, 예. 아, 그리고 우리 정말로, 정말로 총무님 어디 계십니까? 이게, 우리 정인의 총무님인데, 그, 닉네임은 정말로입니다.
아니 그 그래 알았다. 잠깐만 미안한데. 오, 오, 쭉, 쭉, 쭉. 야, 니는 잘 안 해. 잘못이라. 야, 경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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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계속 해야 되나? 그만할까? 어, 알았다, 고맙다.
잠깐만, 나 내려, 내려와야 된다.
와, 이거.
와, 경험, 경험이 이별이었나?